운명인가 세상이 약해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이젠 약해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와, 정말 오랜만이네요. 만나고 싶었어요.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이 극장에서 일어서면 많이 무서워요? 괜찮아요? 아프면 괜찮겠지. <laughs> 뒤에도 괜찮아요? 그럼 일어서! 소리 질러! 저희가 만두 만두 이거를 왜 했었나 제가 곰곰이 생각을 다시 해봤는데 그때가 마침 그 역병이 돌 때였어요. 그래서 함께 할 수 있는 게 입을 열지 않고 무엇이 있는가 고민을 하다가 이런 걸 만들었었는데 지금은 역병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원래대로 돌아갈 필요도 없는 거지만 사실 저는.
그게 좋아요. 근데 하던 거 안 하면 또 섭섭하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배워봅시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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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할 수 있죠? 그리고 반짝반짝. 아이, 잘한다. 반짝반짝. 아이고, 하늘에 별이 빛나는 것만 같아요. 반짝반짝. 이거 저희랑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그죠? <laughs> 소리 한번 질러보자! 아, 너무너무 좋아라. <laughs> 해볼까요, 이제? 1, 2, 1, 2, 3, 4.
콜롬비아 딤섬, 이탈리아 라비올리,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No. 군만두 해보는 거예요? 한 손에 카메라, 한 손에 군만두! 좋아! 하나, 둘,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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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o dos tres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반짝반짝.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소리 질러! 잠깐 뛴다! 잠깐 뛰자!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써니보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아, 정말 좋아요. 좋습니다.
많이 좋은가 본데?
아주, 아주 좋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이벤트인 거죠? 소감 말하기?
네, 오늘 무대 인사가 있습니다.
네, 무대 인사.
간단하게 무대 인사가 있고요.
간단한 무대 인사를 간단하게 누가 제가 먼저 할까요?
제가 먼저 할까요? 제가 그래도 유일한 30대니까.
뭐
<laughs> 네, 미오 프라텔로에서 6회 중에 유일한 30대를 맡고 있는 제일 팔팔한, 죄송합니다. 네, 스티비 역할의 안창용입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오십시오. 네. 아, 예. 오늘 첫 공연인데요. 아, 열심히 했는데 참, 재밌게 준비했습니다. 형님들이랑 연습실에서 항상 재밌게 했고, 마지막까지 더 재밌게 할 수 있도록 형들이랑 최선을 다해서 재미있게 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정말 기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뛰어노니까 진짜 좋네요. 네, 너무 신났습니다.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형은 이제 경력자시니까. 오늘 미오 프라텔로 첫 공을 했네요. 우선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남은 시간 우리 다 같이 즐기면서 정말 재밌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저희와 함께 같이 즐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 더운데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니, 우리 이 친구 비율이 너무 좋아서 옆에 가기가 별로 싫어. 아니야, 난 널 좋아해. <laughs> 예, 소감. 예, 배우 이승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미오 프라텔로가 돌아올 때마다 저는 아까도 분장실에서 계속 내가 좋다고 계속 그랬던 거 기억나요. 정말 전 너무 좋아해요. 이 작품을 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이 작품이 돌아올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고 행복하고요. 이렇게 좋은 극장에서 좋은 배우들과 함께 해서 좀 감개무량합니다. 이렇게 이 초연 때부터 지금까지 12년 전인가요? 그게? 이렇게 이 작품을 할 때면 뭔가 뭐랄까요? 그 집 나간 자식이 돌아온다? 아니, 그건 아닌가? <laughs> 아, 그 뭐랄까요? 추억의 사진 속으로 다시 들어가는 느낌이 좀 있어요. 너무 행복하고 소중하고 정말 한 회차 한 회차 모두 한번 함께 최선을 다해서 매 회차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보러 와주시면 좋겠고요. 정말 바라기는 정말 신께서 축복하셔서 우리 공연팀 모두와 객석에 계시는 관객들 모두가 적어도 우리 미오 프라텔로 기간 동안만큼이라도 아무 나쁜 일도 없고 좋은 일만 있고 어디 아픈 데도 없이 건강해서 이 작품을 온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고 기간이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어젯밤에 했습니다. 예. <laughs> 예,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이 세상에서 살고 있겠습니다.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우리? 안녕히 계세요. 그러고 들어가면 돼?
저는 오늘 처음 해봐가지고.
<laughs> 네. 그럼 저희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자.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